진짜 안 했지. 진짜 안 했지.
자, 교재 펴볼게요.
그냥 진짜 이 깊은 거
이거면 누구 거 아니고.
교재 오늘 reading 텐 페이지 삼십사 페이지.
네.
삼십사 페이지부터 채점 해볼게요. 그 그림에 있는 거 한번 보세요. 부활절에 이렇게 계란 예쁘게 꾸며가지고 부활절 계란에 대한 얘기. 일 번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도록 표를 완성하시오.
이 번, 이,
아, 그렇지. 위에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거 그 이 번.
이 번.
이 번이에요? 사 번 아니고?
예.
네.
에이씨.
쯔쯔.
그리고 Easter eggs의 첫 번째 일 번은 New Life, 이 번은 Gifts, 삼 번은 Games. 그 다음에 이 번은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찾아 쓰라 그랬어. 그치? 그래서 내용 보시고 people, 사람들은 celebrate, 축하를 하죠. 뭐를? Easter traditions. 뭐 함으로써? Playing game. 게임을 함으로써 뭐와 같은? 계란 굴리기, 계란 사냥, 그리고 계란 톡톡치기 이런 거. 자, 그럼 볼게요. 삼십오 페이지. 보고 채점하시면 돼요. 그쵸? 숙제 해오신 거. 일 번에 밑줄은 eggs. 얘가 주어고요. 동사는 are. 삼십오 쪽 올게. 계란은, 달걀은 부활절 전통의 일부이다. 이 번 many years ago. ago가 붙으면 뭐뭐 전에 라고 해서 과거 시제야. 그래서 수년 전에 주어는 religious groups. 이게 주어. 동사는 used. 종교 그룹들은 뭘 했니? 계란을 사용했다. as는 뭐뭐로서, 뭐로서? a symbol. 상징으로서. 자, 한 문장이 끝났죠? 그 다음 문장에 또 주어 동사가 있지? 주어는 it, 동사는 meant. 그것은 의미했다. New life. 새로운 삶을 의미했다. 삼 번 today, 오늘날 people이 주어, give가 동사. 사람들은 준다. 누구에게? give는 사형식 동사니까 목적어 두 개와 하나는 friends, 간접 목적어. Easter egg는 직접 목적어. 그리고 여기는 as도 전치사네요. 그래서 뭐뭐로서, 친구들에게 선물로서 부활절 달걀을 준다. 사 번 children이 주어, play가 동사. 아이들은 게임을 하죠. 뭘 가지고? With eggs. 계란을 가지고. During은 동그라미 별표 해볼게요.
During은 특정 기간 정해져 있는 기간이랑 함께 쓰여야 돼. 뭐뭐 동안이라고 하는 건 for도 있고 during도 있잖아. 그치? 어, for는 보통은 뭐 삼 일, 일주일 이렇게 되는데 during은 추석 연휴, 크리스마스 이브, 그치? 새해 뭐 holiday 이런 건 딱 정해져 있죠? 어, 그런 거에다는 during 쓰셔야 돼요. 그래서 얘도 부활절 딱 그날 정해져 있으니까 어떻게? During을 쓰는 거야. 이 holiday 휴일 동안 계란을 가지고 놀이를 한다. 다음에 오 번 every year 매년 there is is가 동사 주어는 the Easter egg roll 부활절 달걀 굴리기 이게 주어가 있다. 뭐에서? 백악관 lawn 잔디에서. 육 번 children은 주어, use는 동사. 아이들은 사용한다. 큰 스푼을 뭐 하기 위해서? To push 밀기 위해서. 뭐를? An Easter egg를 across the, across the grass 잔디밭을 가로질러서. 칠 번 another tradition이 주어, 동사가 is. 그래서 another는 또 다른 하나란 뜻이에요. 하나면 단수야, 복수야?
하나면은 단수죠.
예, 그러니까 동사 is를 쓰죠. 또 다른 전통은 뭐이다? 부활절 달걀 찾기이다. Eggs가 주어, 동사는 are hidden. 주어가 계란이니까 자기가 직접 숨는 게 아니죠. 그래서 수동, 어, 그래서 수동태를 써야 돼.
숨겨지잖아요.
are hidden. 숨겨진다. 그 다음 문장은 children이 주어, run around가 동사. 아이들은 뛰어다닌다. To find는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네.
그것들 찾으려고.
어, 찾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 them은 뭘까?
그것들 알들 그 계란 계란.
그러니까 아이들, 그렇지, 계란들이죠. 아이들이 아이들을 찾으려고 찾, 다니는 게 아니죠? 어, 앞에 나온 eggs죠. 구 번 Easter traditions 부활절 전통은 축하되어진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are celebrated 어디에서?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에서. 그래서 구 번은 주어는 Easter traditions, 동사는 are celebrated. 십 번은 people이 주어, enjoy가 동사. 어디에 있는 사람들?
잉글랜드, 영국.
네, 잉글랜드 어디예요?
영국.
네, 그러면 영국 사람들 이렇게 하면 되지? 영국 사람들은 enjoy 즐긴다. Enjoy는 목적어에 꼭 뭐가 와야 돼요? 동명사 와야 되죠? 그래서 동그라미 별표 할게요. Playing. 그래서 밑에 한번 써보자. 동명사.
해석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해야 되죠. 노는 것. 뭐 하고 놀아요? 달걀 톡톡 치는 어, 그치. 달걀 치기 하는 것을 즐긴다. 다음 십일 번은 each player가 주어고 동사가 is given. 그래서 거기에 십일 번과 십이 번이 똑같은 패턴인데 중요한 게 이렇게 each라고 하는 애가 있죠. each에서 중요 포인트 두 개만 딱 찍고 갈게요. each는 다음에 꼭 단수 명사가 와요. 그리고 이 아이가 주어일 경우에 주어를 보고 동사를 결정하지. 그래서 이 동사는 단수 동사를 써. 그리고 each 다음에 of를 쓰면 each 와 뭐?
각각 위. 각각 위 아니에요?
어, 아니 둘 다 각각이란 뜻인데 같은 뜻인데 of가 오면 뒤에는 꼭 복수 명사를 써야 돼. 근데 이 아이가 주어야. 그러면 이 동사는 뭘 쓰면 되지? 단수야.
그냥 S 붙이라는 거 아니에요?
얘가 다르잖아요.
네.
얘도 다르고. 그래서 매번 시험에 나와요, 이게. 그래서 밑에 한번 정리를 해볼까? 음, each 다음엔 뭘 써야 된다고요? 단수명사. 그래서 each, 그래서 시험에 보통 어떻게 나왔냐면 여기 나온 것처럼 어, 나 요런 식의 시험 문제 좀 뭘로 냈어. 요번 다음 주 수요일이죠? 어, 그래서 어떤 거냐? 어, 밑줄 친 이 them이 뭐냐? 요게 해석이 틀린 게 뭐냐? 단어가 알맞게 해석이 되지 않은 게 뭐냐? 빈칸에 들어갈 게 뭐냐? 어? 지금 내가 설명해주는 그 위주로 되게 많이 냈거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each 다음에 무슨 명사를 써야 돼? 요 문장에서 틀린 게 두 가지가 있어. 그 두 가지를 고쳐 써라. 이렇게 하면 써야 돼. 그치? 그래서 each 다음에 단수 명사니까 얘를 이렇게 빼야 되겠죠?
네.
예, 그 다음에 얘는 계란을 꾸며주니까 계란이 직접 삶는 게 아니지? 그럼 어떻게 써야 돼?
오.
Boiled 이렇게 써야 되죠. 삶아진 계란. 그치? 어. 요런 식으로 이제 시험 문제 한번 한번 보시면 아마 감이 오실 올 거예요. 요번에.
이것도 이제 반, 반병도 있을 수 있어요?
네?
반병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내가 그랬지? 지난번에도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중일 B반 내려오면 진짜 힘들어질 거야. 엄청 혼나 걔네 나한테. 니네는 진짜 예뻐서 예쁘게 예쁘게 얘기를 해주고 <laughs> 있는 거야. 진짜 엄청 혼나. 그래서 내가 내려 웬만하면 내려오지 마라 얘기했어 분명히. 다른 얼굴을 보게 될 거야.
세움이가 세움이가 내려가게 될 것 같아요.
어떡해요?
너 한번 내려와 봐라. 보여줄게.
그래 내려가.
네, 자, 그 다음.
김세호 완전 꿀 빨았다는데.
그 다음에 십이 번 볼게요. Each 다음에도 each니까 뒤에 단수명사 player 이렇게 썼고요. 얘가 주어. 그리고 roll 단수 동사 써야 되니까 roll에도 s 붙었죠? 그래서 얘가 rolls가 동사. 각 선수는 굴린다. 선수가 여자일 수도 있고 남자일 수도 있으니까 his or her 이렇게 쓴 거야. 그지? 그녀 혹은 그녀의 계란을. 그리고 and 뒤에 tries도 동사예요. 그치? 그래서 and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tries까지 동그라미 하셔야 돼요. 이게 두 개가 동사야. 그 다음 try 다음에는 뭘 써야 되죠? Try 다음에는 리우 선생님이랑 좀 하고 있을 텐데 뒤에 두 개를 쓸 수 있죠. to부정사도 오고 동명사도 올 수 있죠.
음. 네.
그치? 근데 차이점은 뭐지? 의지가 겁나 많은 건 to부정사, 의지가 없는 건 동명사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래서 엄청 노력하는 거. 엄청 노력하는 거. 주말 동안에 다음 주에 수요일 날에 월말 평가를 보니까 겁나 공부 열심히 하실 거 아닙니까? 그쵸? 네, 그러면 <laughs> to부정사. to부정사를 써야 되겠지? 자, 동명사는 어떨 때 쓰냐면, 어? 선생님 봄이라서 백다방에 새로운 메뉴가 나왔다는데요. 음료수가. 그냥 그래? 한번 먹어볼까? 이런 건 동명사를 쓰는 거야. 어, 그래서 그냥 해보다 는 동명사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문맥을 봐서 엄청 노력하면 to부정사 쓰셔야 되고 그냥 한번 해볼까? 이러면 월말 평가를 그냥 한번 해볼까? 이러면 내 반에 오겠지. 다른 얼굴 보겠지. 그래서 요렇게
한번 제가 한번 아니요?
한번 맛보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to hit가 온 이유가 그거예요. 엄청 노력하는 거야. 뭐를? 또 다른 선수의 그렇지, 계란을 어떻게 하려고?
이들의 계단을 치려고. 치려요.
뭐라고? 그죠? 다음에 마지막 십삼 번 The winner. 승자는 이게 주어. 동사는 is 누구이다? The person. 자, 밑줄 그어볼게요. The person이 밑줄 긋고 걔가 뭐야?
선행사.
선행사. 그렇지. 선행사. 먼저 나온 명사.
소유격 관계대명사의 선행.
그렇지. 그래서 whose부터 묶을게요. Whose부터 문장 끝 broken 까지를 괄호로 묶어서 the person을 꾸며주세요.
그래서 뒤에 보세요. 관계대명사 무슨 격을 써야 되냐? 주어가 없으면 무슨 격 써야 돼?
소유격.
주격, 주격.
주격.
주어가 없으니까. 근데 뒤에 목적어가 없어. 그럼 무슨 격 써야 돼?
목적격.
근데 얘, 얘는 다 있어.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고 보어도 있잖아. 다 있잖아. 그럼 무슨 격을 쓰는 거야?
네. 소유격.
그렇지. 소유격을 쓰는 거야. 그치? 그래서 나 같으면 요 텐에서 만약 시험을 냈으면 요 whose에다가 빈칸 긋고 여기 알맞은 단어를 쓰라고 할 거야.
네.
그죠?
네.
어, 그래서 뭐? 그것의 계란이 깨지지 않은 사람이 누구다?
우승자.
그렇지. 그리고 이거지.
응?
우승자는 누구입니까? 이렇게 하면 거기다가 써야지. 계란이 깨지지 않은 사람.
한국어로요?
그러면 가로 열고 한국어로 쓰시오. 그럼 한국어로 쓰시고.
아,
가로 열고 영어로 쓰시오. 그럼 영어로 쓰시고.
네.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숙제 가볼게요. 숙제는 삼십육 쪽
삼십칠 조. 좀 크게.
부터 삼십, 삼십구.
삼십.
어,
아, 오케이. 네.
그리고 단어는 삼십구 쪽.
네.
단어 할게요.
네.
한번 읽어볼게요.
Study.
네, study,
연구,
Researcher.
researcher, research, number, poster,
Research. Number. Poster.
포스터, 리스트,
List. 근데 왜 내가 읽고 있지?
list. 리스트도 밑에 여기 밑줄 보세요. 요거 세 개 다 쓰셔야 돼요. little이 원급이고 less가 비교급이고 least가 최상급이에요. 엄청 중요해.
네.
그 다음 promise,
Promise.
promise,
keep,
Keep.
keep,
judge,
Judge.
judge,
judgment,
Judgment.
judgment,
from the very beginning,
from the very beginning,
From the very beginning.
rank,
Rank.
rank, rank,
differently,
Differently.
differently,
to be specific.
To be specific.
to be 네,
Specific이 구체적인 이란 뜻이야. 그래서 어, to be specific 하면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말하면.
Specific.
그다음 그래서 밑에 있네요.
Example.
specific 구체적인. 그다음 example,
Example.
example,
effect,
Effect.
effect,
play,
Play.
play,
barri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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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직 십 분 남았으니까 저희는 떠들게요. 네?